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유월 이십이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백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 인생의 막다른 골목이라고 느껴질 만한 그러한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꼼짝달싹하지 못하고 앞으로 나아가지도 못하고 물러나지도 못하고 정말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스스로 무기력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그러한 무기력함을, 그러한 인생의 막다른 골목과도 같은 어려움을 만난 분들이 많이 있다라고들 합니다. 때로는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일을 할 수도 없고 하지 않을 수도 없고, 또 때로는 인간관계의 문제 가운데, 또 특별히 가정에서 지내는, 함께 지내는 시간들이 길어지면서 가족들 간의 갈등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의 막다른 골목이 우리 가족이 아닐까라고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다라고들 합니다. 때로는 부모님과의 갈등, 때로는 배우자와의 갈등, 때로는 자녀와의 갈등, 또 때로는 그 또 다른 누군가와의 갈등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막다른 골목과 같은 그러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다라고들 합니다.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길도 보이지 않는, 빛도 보이지 않는 그렇게 갇힌 상황 가운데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하고 또 우리 입술 가운데는 원망과 불평이 터져 나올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막다른 골목과도 같은 절망적인 어려움이 오늘 지금 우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시대에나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바로 이런 막다른 골목과도 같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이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간신히 애굽에서 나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길에 그 가는 길에서 장막을 치고 머물렀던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본문의 말씀의 배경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해서 가나안을 향하는 가는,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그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 발걸음을 돌이켜서 방향을 틀어서 다른 곳에 가서 그 나아가는 방향이 아닌 전혀 엉뚱한 곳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막을 치고 머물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도하신 이 장막을 쳤던 이 장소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막다른 골목과도 같은 그러한 꽉 막힌 장소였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나아가면 바다였고 돌이킬 수도 없고 또 많은 학자들이 연구한 바에 의하면 좌우에도 바다가 있어서 바다 쪽으로 길게 나간 그러한 육지처럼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서 들어가는 입구만 막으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옴짝달싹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곳이 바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치고 머물렀던 그러한 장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식을 듣고 애굽 왕 바로가 출애굽기 십사 장 삼 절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갇혔다라고 판단할 만큼 그만큼 누가 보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독에 갇힌 쥐와 같은 그러한 신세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상황을 듣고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열 가지 재앙으로 인해서 정신 차리지 못했던 이 바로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 있는 그 어려움의 소식에 힘을 내어서, 용기를 내어서 이제 분노에 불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애굽 왕 바로가 쫓기 시작했던 이 소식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며 원망하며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여 내었는가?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 그냥 남아 있었더라면 좋았을 터인데 우리가 죽을 자리가 없어서 이곳에서 이 막다른 골목에서 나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그냥 죽음을 기다리게 만드는 것인가? 모세를 향해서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서 막다른 골목과 그런 막다른 골목과도 같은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절망 가운데 우리의 입술 가운데 원망과 불평과 또한 온갖 악한 말들이 나올 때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정이 바로 그러한 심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 지도자였던 모세는 그 입술로 믿음과 구원을 선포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라고 구원을 선포합니다. 믿음을 선포합니다. 희망을 선포합니다. 분명히 눈에 보이는 상황은 모세의 눈에도 똑같은 상황이 보일 텐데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물러날 수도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을 공격하는, 자신에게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과 믿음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때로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막다른 골목을 만난 우리 모든 성도들의 모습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입술의 고백이 오늘 이 모세의 고백이, 모세의 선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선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실 것입니다. 라고 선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모세의 선포대로, 모세의 믿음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놀라운 구원을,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셔서 홍해를 가르시고 길을 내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 애굽 군대가 그 홍해 가운데 수장되어서 모두 다 멸망해서 두 번 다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두 번 다시 추격하지 못하고 쫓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의 뒷부분에 가면 읽을 수 있겠지만 이미 여러분 이러한 사건들이, 이러한 놀라운 기적과 은혜가 가나안 땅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에게도 소문이 나서 그 가나안 족속들의 마음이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도착하기 전부터 두려움, 두려움에 질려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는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왜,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막다른 골목으로 인도하셨을까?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봤던 그 모세의 고백과 선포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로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어려움 가운데, 막다른 골목과도 같은 이 상황 가운데 우리의 입으로 구원을 선포하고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으면 주님께서 홍해 가운데로 길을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의 막다른 골목과도 같은 상황 가운데 길을 내어주실 줄로 믿으시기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눈에는 보이는 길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눈에 희망이 없을지라도 하나님께는 길이 있고 희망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할 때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고 또한 기쁨이 찾아오고 또한 은혜가 찾아오게 될 줄로 믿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그냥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사형 선고를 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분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을 내어주시고 부활과 영생을 예비하여 두셨음을, 승리를 예비하여 두셨음을 믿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해서 길을 예비해 두셨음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어떠한 막다른 골목과도 같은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 우리의 입술 가운데 믿음의 선포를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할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막다른 골목과도 같은 나아갈 수도 없고 물러날 수도 없는 무기력한 그런 상황 가운데 주님, 우리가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절망하며 낙심하며 두려워하며 우리 입술 가운데 원망과 불평이, 공격적인 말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이 모세의 고백처럼 우리 입술 가운데 믿음의 고백을 선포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모든 인간관계 가운데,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의 입술로 믿음을, 구원을 선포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베푸시는 그 모든 구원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그 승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